서류를 준비를 할 때 좀 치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어디서 그 인터넷에 뒤적거려 가지고 그렇게 쓰지 마시고, 기왕이면 비용을 조금 좀 들이더라 해도 어, 전문가, 변호사 사무실이나 전문가를 찾아서 어, 서류를 법원에 집어넣어야 됩니다. 예, 법원에는 어, 격식을 갖춘 그리고 제대로 된 서류가 들어왔을 때 어, 이 법원 사람들은 부담감을 느낍니다. 우리가 뭐 경매를 잘한다고 우리가 집어넣는 서류 가지고, 근데 그것보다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들어오는 정상적인 법률 전문가로부터 들어오는 서류가 들어오면 어, 이 법원에 있는 경매계나 사법보좌관도 심적 부담을 어, 당연히 느끼게 됩니다. 제가 어, 예전에 자리를 가지면서 가, 뭐 가져서 사법보좌관들하고 이런 분들 만나서 얘기를 나눌 기회들이 좀 있었는데, 뭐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. 정식 절차를 밟아서 제대로 된 서류가 들어오면 어, 자기들도 적극 검토를 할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사법보좌관을 넘어서 또 그 경매계 판사에게까지 넘어가는 경우도 막 발생하고 하니까. 그러니까 제대로 된 서류를 비용 뭐, 뭐 이삼백, 삼사백 들더라 해도 어, 제대로 된 서류를 집어넣어서 한번 다투어 볼 만하다.